브레이킹 이 단. 한 대 제끼고 삼 단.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제 아세토 코르사라는 이제 레이싱 게임, 이제 시뮬레이터라고도 요즘 많이 하죠. 좀 그중에 좀 약간 대중적인 피씨 시뮬레이터인데 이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요즘에 컴퓨터를 바꿔가지고 되게 오랜만에 해보는 건데요. 간단히 뭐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 아세토 코르사는 사실 싱글에선 별로 할 게 없어요. 뭐 간단히 자기 혼자 뭐 연습 뭐 그런 것 뿐인데 오늘은 한번 온라인을 해보려고 하고요. 여러분 다들 좋아하시는, 아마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대부분 좋아하시겠죠. 예, 이니셜 D, 아키나 다운힐, 아키나 다운힐을 이니셜 D에 나올 만한 뭐 일본 차로 한번 달려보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TOYOTA AE 팔십육 Drift, 아마 드리프트 버전으로 튜닝된 차 같은데요. 네, 여러분 이렇게 서버에 입장을 했고요. 먼저 차량 세팅을 조금 만져줄게요. 제가 되게 오랜만에 하기도 하고 하니까 우선 타이어, 타이어는 어, semi-slick 이거 아니고 street 구십 에스, 구십 년대 뭐 street 타이어 뭐 그런 말 같은데, 우선 좀 하드코어하게 좀 접지력이 굉장히 낮은 타이어로 좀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기름량, alignment 뭐 이런 거는 제가 볼 필요가 없고, 음, 음, 브레이크 파워, 이 차가 에이비에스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브레이크 파워는 낮추는 걸로 한 요 정도, 팔십오 퍼센트 정도. 왜냐면 이렇게 해야지 되니까. 네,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어, 앞에 샷건 한국분이 계시네요. 같이 달려주시면 좋겠는데. 어, 앞에 알엑스 세븐 저거 한번 따라가 볼게요. 굉장히 오랜만에 하는 거라 제가 말수가 좀 많이 적어줄 수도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어어어. 우와, 되게 빠르다. 와우. 아이씨. 아! 아! 다시 한번. 어, 얘네 달린다. 같이 한번 달려보도록 할게요. 근데 앞에 지티 팔십육보다는 지금 제가 탄 차가 더 빨라요. 사실 같이 달리는 것 자체가 불법이에요. 반칙. 그렇지만 재미로 하는 거니까 어. 그렇게 잘 타시는 분은 아닌 것 같아요. 뒤에서 한번 좀 지켜볼게요. 어우, 전손 날 뻔. 앞에 뭐가 굉장히 어지럽습니다. 매너 플레이. 바깥 내주고. 아까 여기서 사고 났죠? 조심해서. 어, 근데 앞차보다 내 차가 더 빠르다고 했는데 <laughs> 멀어지는 것 같아요. 아이고, 사고 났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오랜만에 하는 거기 때문에 양해 부탁드리고요. 아, 씨. 너무 창피한데? 우후! 우후! 아, 이게 아닌데. 지금 레코드 라인대로도 못 달리고 있어요. 지금 오랜만에 하니까 너무 어렵네요. 코스는 대략 생각이 나는데, 아씨, 그냥 핑계만 계속. 우후!
아, 여기도 좀 너무 브레이킹이 늦었네요. 지금 이렇게 어영부영 달리고 있는 사이에 뒤에 뭐 한 세네 대가 <laughs> 쫓아와 버리네요. 그냥 뭐, 뭐 저분들 떼빙 하는데? 여기 앞에 오 단 헤어핀 있어요. 그 이니셜 D 보면 맨날 나오는 아키나의 오 단 헤어핀. 드리프트로 한번 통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자! 이야, 땅땅땅땅땅땅. 왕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 뒤에 수프라였어요. 어, 어, 옆에 있어요. 옆에, 옆에. 제가 인. 으아, 매너 플레이 뒤졌다. 우와. 아, 사고. 아, 먼저 가세요. 여러분, 진짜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이렇게 매너 지켜가면서 약간 서로의 라인을 염려해 주면서 이렇게 달리는 거. 뭐 염려해 준다는 좀 표현이 좀 이상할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뭐 뭔가 배려? 뭔가 게임이라고 그냥 막 달릴 때 생각 없이 막 치고받고 그렇게 달리는 게 아니라 정말 뭐 실제의 기분으로 달리는 거죠. 아, 너무 멋진 것 같아요. 저렇게 추월하면은 추월하신 분도 기분이 좋고 저도 이제 약간 페어플레이한 기분이 나기 때문에 되게 기분이 좋아요. 비켜주고 또 이거 아닌데. 아. 어, 저 한국분이네요. 저분이랑 같이 달리고 싶다. Shotgun. Hey, Korean. 엠이알 사. 이 한국분이 또 계세요. 이분 출발하면 한번 가볼게요. 어, 세팅 중이신가? 으아. 세팅 중이신가? 빵빵. 오케이. 우와, 떼빙이다, 떼빙.
브레이킹 삼 단. 여기는 씨피가 꽤 뒤쪽에 있어서 사 단 브레이킹 삼 단. 약간 살짝 브레이킹, 살브, 엑셀, go go, 썩 브레이킹 이 단. 한 대 제끼고 삼 단, 사 단, 브레이킹 삼 단. 어, 그러고 보니까 제가 저분들이랑 지금 속도를 뭐 겨룰, 아이고야 임마, 속도를 겨룰 이유가 없는 것 같아요. 어차피 저는 타이어를 아까 가장 그립 낮은 걸 선택했기 때문에 승부가 안 됩니다. 어차피 이렇게 마음의 위안을 삼고 여기서 사고 나고, 에헤이, 그래도 앞에 계시니까 한번 쫓아가 볼게요. 삼 단, 이 단. 맞아, 나는 타이어가 제일 그립이 낮은 거였다. 이걸로 자기 위로를 하고 이렇게 혼자 달립니다. 어? 여기 계시네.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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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안 되겠다. 난 피트로 가서 타이어를 제일 좋은 걸로 껴야겠어. 저 사람들이랑 승부를 내려면. 님, 엠이알 사 번님 가시죠. 갑시다. 드디어 배틀 한번 해봅시다. 아, 근데 저분 좀 진짜 탈 줄 아셔. 아닌가? <laughs> 가자! 아, 첫 코너 잘못 떨었다. 집중해서.
오, 빨라 빨라 저분. 아, 빠르시다. 아, 안돼! 따라잡았어 그래도. <laughs> 어. 저 약간 편법으로 따라잡았지만, 아, 제가 맵을 까먹었어요. 코스를. 고속코너인 줄 알았는데 이 단 헤어핀이었어. 아, 여기서 살짝 후후! 예, 또 바꿔서. 아, 빨라 저분. 아, 계속 멀어져. 아, 아, 어떻게 따라잡지? 어디서 <laughs> 따라잡지? 와, 제가 이 서버에서 본 한국인 중에 가장 빠르신 분 같아요. 와, 나 진짜 분발해서 연습해야겠다. 아, 여기서 살짝살짝씩 사이드를 잡아가면서 브레이크로, 뭐야, 드리프트로 들고 있습니다. 가자! 씨!
약간 쇼컷 해야 돼. <laughs> 따라잡으려면. 아, 아, 씨. 와, 빠르다 저 사람. 브레이킹 삼 단. 어, 뭐야. 하, 여러분, 오늘은 <laughs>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 더 이상 이거 아닌 것 같아. 연습을 하고서 다시 한번 녹화를 해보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앞으로 종종 이제 아세토코르사 관련 영상을 올릴 거예요. 좋게 재밌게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